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자, 이제는 뻔히 보인다. 뭐가? 의도가 보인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 왜 상승이 나왔나요? 호재가 떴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호재가 나와서 상승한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결과적으로는 지금 하락의 흐름으로 이어졌지만 하락을 멈추고 이 라인대로 횡보해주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서 왜 횡보가 나타나고 있을까요? 매집을 해야 되니까. 자, 누가? 세력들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세력들은 이 종목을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었어요. 왜? 수익을 보기 위해서. 어찌됐건 세력들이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단순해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이 종목을 수익을 보려고 이 종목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지는 와중에 마냥 주가를 하락시키는 게 아니라 어때요? 이렇게 장대 양봉 하나 만들어주면서 이 라인들을 지켜주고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세력들의 의도는 뭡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수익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첫 번째 상승 때 검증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 상승 띄워놓고 수익을 봤습니다. 자, 이때만 해도 어마어마하다고 느꼈죠, 우리는. 그리고 하락이 나오니까 끝났다라고 생각했죠. 왜? 검증위에서 이거 초전도체가 아니라고 하는데요. 뭐 어쩔 겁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가 하락이 나오면서 모두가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 세력들은 뭐 했습니까? 이 라인들을 횡보해주면서 모아가고 있었다. 뭘 위해서? 수익을 위해서. 자, 이때만 해도 엄청난 상승이 나왔다라고 생각했는데 우리 주주님들의 뒤통수를 때리는 그런 상승이 나왔었죠. 이때 어떤 이슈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왔나요? 초전도체 검증을 하겠다라는 그런 이슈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왔어요. 그거 하나뿐인데 단순하게 상승이 나온 만큼 단순한 이유로 하락이 나왔었어요. 자, 어떤 거였을까요? 내가 이 초전도체를 검증해보겠다라는 그런 이석배 교수님이 포부가 있었기 때문에 주가 상승이 나왔는데, 자, 어떻게 검증했나요? 영상 하나 보여주면서 초전도체가 아니다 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 하락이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하락이 나오더라도 반등 포인트가 나오면서 하락이 나왔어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반등 포인트가 나오니까 어때요? 많은 분들이 아, 반등이 나오는가 보다 싶어가지고 오히려 더 보유하려고 매수하는 흔적들이 나와주고 있었어요. 근데 그 상태로 주가가 빠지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 바닥대까지 보유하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 자, 여기서 세력들의 의도는 뭡니까? 결과적으로는 이런 바닥에 많은 분들이 보유하게 만들고 난 이후에 주가 상승 띄워냈을 때 올라가는 힘이 달라지니까 이걸 노린 겁니다, 세력들이. 자, 그러면서 지금 패턴이 어떻습니까? 전형적인 M자형 상승 패턴이 이루어지고 있었죠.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지금 이 라인 때 강력하게 매수를 하고 있다. 왜? 다음 상승을 노리려고. 과연 세력들이 첫 번째 상승 그리고 두 번째 상승 엄청난 수익을 이끌어내는데 이것만 먹고 빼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본인이 세력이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것만 수익 내고 뺄 겁니까? 제가 만약에 세력이었으면은 추가적인 매집 구간을 거친 다음에 더 큰 상승을 만들어서 한 번 더 빼먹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라인대가 하락시킨 듯한 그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강력하게 매집을 하기 위해서 횡보해주면서 오늘과 같이 하락을 맞고 상승이 나와주고 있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 신성델타테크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안심시켜드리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게 엄연히 팩트고요. 제가 지난번에도 여러분들 세력들의 의도대로 휩쓸리지 마시라고 이때 투심 잡아드렸었고요. 어디까지나 세력들이 입장이 되어가지고 분석을 한 겁니다. 제가 만약에 세력이었어도 지금 이 시점에서 강력하게 매집을 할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더 이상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세력들의 의도대로 흘러가지 마시라고 강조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장대 양봉 나올 때마다 올라타는 매매 하시는 게 아니라, 자 보세요. 이 횡보 구간의 아랫부분에 강력하게 매수하셔야 여러분들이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거 촬영해달라고 요청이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답변 드렸었죠. 제가 촬영해드린다고 약속한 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해드리고 있고요. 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흐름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 궁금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컨셉의 유튜버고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부터 세력들 이야기를 많이 했었던 게 이겁니다. 왜냐면 어찌됐건 차트를 만들어 나가는 거는 호재와 악재가 아니라 세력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호재와 악재 뜬 거 없이 이 라인대를 지켜주면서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었던 거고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횡보 구간은 뭐라 그랬어요? 매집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횡보 구간의 아랫부분을 강력하게 매수하시면은 수익을 볼 수 있다. 누구랑 같이? 세력들이랑. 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 구간을 끝마쳤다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마지막으로 자, 매집이 끝났어요. 바로 띄워줄 겁니까? 아니에요. 개미털기 진행하고 횡보 만들어주고 그제서야 상승 띄워놓을 겁니다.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하실 수 있어요. 자, 이런 의문을 가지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횡보 구간은 뭐라 그랬어요? 매집하는 구간, 그 이후에 개미털기 하는 이유가 뭘까요? 투심이 약한 사람들을 다 걸러내기 위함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약간의 횡보를 주는 건 뭐예요? 여지를 주는 거죠. 나갈 사람 나가라, 들어올 사람 들어와라, 이렇게 여지를 주고 주가 상승 띄워냈을 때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왜? 투심이 약한 사람들 개미털기로 다 걸러냈으니까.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보세요. 이때 안 그랬습니까? 이때 횡보 구간을 거친 다음에 개미털기 하고 약간의 횡보 만들어줬던 이유가 결과적으로 올라가는 힘 달라지니까 세력들이 번거롭더라도 그렇게 진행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여러분들 세력들 의도대로 흘러가지 마시고요. 자, 결과적으로 세력들이 이 라인대 횡보 만들어주면서 강력하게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를 띄워주는 모습인데, 자, 주가 상승 띄우다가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다라고 판단하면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물량을 털어버리겠죠. 왜? 다음 상승을 위해서 추가적인 매집 구간을 만들어야 되니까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더 이상 세력들의 의도대로 흘러가지 마시라고 고점 도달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사인을 보내드릴까 해요. 자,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자, 보세요. 지난 고점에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때 검증에서 초전도체가 아니다라고 했을 때 다른 유튜버들이 더 올라간다 팔지 말아라 라고 했었죠. 이때도 이석배 교수가 우리를 실망시켰을 때 더 올라간다 팔지 말아라 보유하고 있어라 이런 식으로 다른 유튜버들이 도배를 했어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하세요 라고 영상을 찍어 드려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 다른 유튜버들 영상으로 인해 가지고 제 영상이 묻히게 되니까요. 자, 이렇게 좀 안전하지 못하게 불안하게 진행이 될 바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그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한테 매도 사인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 신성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저한테 문자 보내주셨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우리 카카오톡 톡방 좋다 들어와라 돈을 달라 이런 거 일절 안 합니다. 애초에 쓰잘데기 없는 거. 애초에 저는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흐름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면서 촬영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컨셉의 유튜버고요. 여기 나와 있듯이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우리 카카오톡 좋다 뭐 돈을 달라 이런 거 일절 안 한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우라고 이 라인대 횡보 구간에 어느 구간에서 매수해야 되는지 다 말씀드렸었는데, 자, 당장에 어제 같은 경우에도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답변 드렸었죠. 자, 여기서 문자가 285건 발생했는데 그렇다는 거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이 신성델타테크 보유하고 있고 인기가 많고 관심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어요. 자, 답변 드린 게 있었죠. 자, 매수가 39,000원 라인 잡아드렸어요. 이게 어떤 라인이냐면요, 지금 횡보 구간의 아랫부분이에요. 자, 그러면서 말씀드린 게 있었죠. 세력들이 임의적으로 횡보 구간을 만들면서 조용히 모아가고 있다. 평단가가 낮아지고 있을 때 강력하게 매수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39,000원 라인 제가 언제 잡아드렸습니까? 어제 잡아드렸었죠. 제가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횡보 구간의 아랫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당당하게 39,000원 잡아드린 겁니다. 여러분들 아무 때나 매수가 잡아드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앞으로의 흐름 어떻게 진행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다 설명드렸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간혹 계셔요. 근데 여러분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죠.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요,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님들이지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 말이 좀 의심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우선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앞으로의 흐름 지켜보세요. 제 말대로 흘러갈 겁니다. 만약에 제 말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그때 가서 구독 취소해도 돼요. 저 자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지금 당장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앞으로의 흐름 지켜봐 달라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그동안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그런 인증들 이거 싹 다 해드리고 넘어갈까 해요. 자, 그러니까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자면요, 여러분들 매수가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거 놓치신 분들 또는 이때 매수하신 분들 어느 구간에서 팔아야 1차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건지 궁금하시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편하게 저 강산이한테 신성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라고 하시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이 종목으로 뭐 얼마나 수익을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절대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도 제 구독자가 되어준다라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이 난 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이 나올 만한 그런 종목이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NKM 이때 8만원 라인대에서 횡보해주고 있을 때 다들 사지 말라고 했을 때 그런 83,000원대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뭐라 그랬어요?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었다. 지금 당장 강하게 매집을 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난 고점 이때에서 다 팔고 나가셨던 분들이 수두룩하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이번 연도 초에 한미반도체 있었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거 절대 이 가격이 아니다. 지금 강하게 매수해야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얼마였죠? 6만원 초반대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셨던 분들 전부 얼마에 팔았어요? 15만원대 이 라인대 고점에서 매도 진행하면서 3배까지는 아니지만 적어도 2배 정도 수익을 챙겨 나갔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잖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쵸? 자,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필옵틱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8,000원대 라인에서 횡보해주고 있을 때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 진행하고 개미털기 진행하면서 상승 시그널을 주고 있길래 제가 강력하게 매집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되었어요? 최고점 47,750원 이 라인대 찍어주면서 거의 5배 정도 급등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근데 이때 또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냥 사라고만 했습니까? 팔라고도 했었죠. 얼마에? 3만원대 이 라인대 팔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고점이 47,750원 이 라인대였었지만 저는 안전하게 3배에서 4배 정도 수익만 챙겨 나가라고 말씀드리면서 3만원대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어요. 자, 그런데 3만원 찍어준 다음날 보시면은 37,750원 이 라인대까지 주가 상승이 나왔었을 때 많은 분들이 배 아프고 뭐 욕심나고 이러셨겠지만 그 생각이 얼마 안 갔죠. 왜? 다음날 폭락으로 이어지면서 3만원대 라인, 이 라인대로 횡보해주고 있다가 하락의 흐름으로 이어졌으니까요. 물론 8,000원대 이 라인대에서 매수했던 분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다라고 해도 수익권이긴 하겠지만 제가 이렇게 욕심부리지 않는 선에서 깔끔하게 수익 챙겨드렸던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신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수익 봤던 분들이 아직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계시는데 유튜브 방송들 보시면은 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자기는 이렇게 바닥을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사람들 보면은 근거도 없이 뭐 하나 증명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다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불장일 때 다 잡아들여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 상승하는 그런 종목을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엔캠 한번 볼게요. 그 당시 엔캠 보시면요, 1월 4일이 이쯤이었는데 자, 시가 82,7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83,000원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 우리 구독자님들 안 믿으시니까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가지고 이거 전송 내역 겨우 찾긴 했는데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오전 8시 20분에 발송해드렸고요. 매수가 83,000원 라인 잡아드리고 목표가 30만원 잡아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었죠? 현재 세력들이 83,000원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간을 매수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482명한테 다 발송해드렸어요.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동일하고요. 지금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지금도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 포토샵이다 뭐다 하는데 포토샵은 이런 거 안 돼요. 이거 실제 있는 사이트고요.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또한 마찬가지로 6만원대 라인, 이 라인대에서 횡보해 줄 때 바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수가 얼마예요? 59,000원 잡아드렸었죠. 그러면서 제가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목표가 10만원 잡아드렸고요. 제가 이 라인대에서 지금 당장 매수를 해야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긴 말씀 드리지 않으면서 우리 구독자 392분 이분들한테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때도 제 연락처 그대로 나와 있고요. 필옵틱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올해 초에 1월 23일 언제예요? 이때죠. 이때 보시면은 9,000원 라인대에서 세력들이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그동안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매집을 끝마치고 상승 준비를 하고 있다. 뭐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누구한테? 우리 구독자 423분한테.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나요? 1차 목표가 크게 잡아들여가지고 15,000원대 이 라인에서 이제 물량을 털어버리고 주가 떨구겠다 싶었는데 이 라인대를 한번 버텨주고 있길래 제가 다시 한번 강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죠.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십니다.
이렇게 17,000원대 한번 찍어주고 약간의 하락이 나온 이후에 3월 25일 언제요? 이때죠. 이때 15,000원대 라인에서 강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30,000원대에 다 팔고 나가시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3배 이상 수익을 다 챙겨드렸는데 이런 3배 상승이 나왔었던 게 반년도 안 됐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 제 영상 시청하고 계셨던 우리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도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챙겨드렸다는 인증 다 해드렸으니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인데요. 거래량도 보시면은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바닥을 돌입하고 있는데 세력들이 이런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다 긁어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세력들이 최소 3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포착이 되어 있고요. 곧 있으면 엄청난 상승을 띄워줄 모습인데 이게 엄청난 거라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에 올라타는 매매 하시기에는 너무 늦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매집 중에 있을 때 여러분도 같이 들어가시면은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아쉬워할 게 없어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까 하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역대급 히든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을 꼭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500명한테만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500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아까는 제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었지만 이번에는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거니까요. 반드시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조금 보태자면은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를 달성했다라고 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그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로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